안녕하세요. 인천 용해신당입니다. 2020년도에 75년생 46세 토끼띠 분들을 일러드리겠습니다. 먼저 2019년도 안 좋으신 분들을 먼저 일러드리자면 1월생 분들, 3월생 분들, 12월생 분들 인연수, 가족 불화, 이혼수 등 힘이 드셨다고 하고요. 상문도 끼어서 힘이 드셨고, 직장은 인간으로 인해서 힘이 드셨고, 금전도 힘이 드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관재수, 부동산, 매매, 묶여있던 금전 문제로 힘이 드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힘이 드셨어요. 그리고 4월생 분들, 8월생 분들, 11월생 분들 건물, 건축 받으신 돈도 많으시고, 친구나 지인분들 이런 분들한테 이제 돈 관계 하셨거나 이러신 분들 이제 좀 금전 관계로 좀 엮여서 어려운 형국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토끼띠 분들은 이제 인기도 많으시고 사교적인 편이세요. 영리하시고 어떤 일을 잘 해결을 잘 하시는 편이시고, 그 다음에 재치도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2020년도에 좋으신 분들 이제 일러드리자면 3월생, 6월생, 10월생 분들 귀인도 들어오시고 도와주신 분도 계시고 그런 형국이니 금전, 재물운, 그 다음에 하반기부터는 큰 건물도 문서도 잡을 수 있으니 묶였던 부동산, 이제 땅, 빌라나 아파트, 그 다음에 가게 등 묶여있던 것들이 이제 슬슬 풀리시기 시작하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직장, 승진, 이직도 좋은 기운이 이제 슬슬 들어오시고요. 3월생 분들, 그 다음에 7월생 분들, 11월생 분들 금전, 사업운, 그리고 관재수, 사고수 이런 것도 이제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세요. 가정의 불화 풀려나가시는 형국이시고요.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수예요. 연인, 애인, 그 다음에 이제 결혼운도 이제 들어오신다 하시니, 그 다음에 2020년도에 이제 안 좋으신 분들 이제 일러드리자면 1월생 분들, 5월생 분들은 그분들은 이제 인연수가 보이긴 하나 조금 이제 가정이 있으신 분들 외도로 인해서 조금 이제 힘드신 형국이에요. 그래서 이혼수도 좀 보이시고요. 부부 사이에는 이별수가 보이니 두 분이서 잘 화합하셔서 해결하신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관재수나 사고수가 좀 따르는 형국이에요. 사업 확장, 사업 변경, 이직, 인간의 구설수로 망신살이 좀 보이니 그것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건강이 특히 고혈압, 목, 허리, 그 다음에 위, 간 조심하시고요. 집안의 우환, 풍파, 그로 인해서 금전 거래 삼가하시라고 하시고요. 돈 잃고 사람 잃고 마음의 상처도 이제 받을 형국이니까 그게 이제 돈 관계 잘 유지하시길 바라시고요. 해결 못 하시는 것도 지금 이제 저희 같은 분들한테 물어보셔서 상담하시고 어떻게 어떻게 해결해서 몇 월 달에 이렇게 해서 운이 들어오고 이러니까는 그런 것도 잘 해결하는 방법도 있으시니까 상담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는 직장 승진도 조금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장례식이나 조문은 좀 삼가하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5월생 분들, 6월생 분들 부동산, 문서, 대출 문제로도 조금 손해보시는 일이 생기세요. 그리고 금전의 환란, 그 다음에 자동차로 인해서 사고수도 좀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1월생, 5월생, 9월생 분들, 동토부정, 그 다음에 조상바람 들어와서 거래처, 갈등, 투자했던 것도 조금 이제 힘드시고, 문서나 가게에서도 이제 시끄러울 일이 있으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할아버지께서. 올해는 토끼띠 분들이 좋으신 분들은 좋으신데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직장으로 인해서 이제 이동수나 뭐 이런 게 좀 보이시긴 하는데 웬만하시면 안 움직이시고 그냥 직장을 꾸준하게 이제 그냥 계시는 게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2020년도에 75년생 토끼띠 분들을 일러드렸어요. 그리고 태어난 띠와 달로만 알려드렸으니 월과 시가 다들 각각 다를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보시려면은 저희 같은 분들한테 상담하셔서 전화 상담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찾아오셔서 상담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인천 주안의 용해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